안녕하세요. 리본꽈샤 괄사 전문 강사 김대희입니다. 어제는 일정이 되게 많았어요. 그래서 일 다 끝내고 나니까 또 새벽녘이고 오늘도 마찬가지네요. 야간 교육까지 다 끝내고 나니까 어, 그 시간이 이렇게 돼버렸네요. 괜찮습니다. 어쨌든 오늘은 에너지가 좀 남아있어서 이제 꽈샤를 통해서 안면부로 쭉 내려갔었는데 이제, 어, 다시 또 올라와야 되겠죠. 그래서 오늘은 이제 머리 두개골이라고도 하고, 우리가 이제 표면적으로는 우리가 이제 머리카락을 다루는 일들이 되겠고, 두피, 그리고 안으로는 이제 여러 가지, 어, 대뇌, 소뇌, 그리고 연수, 시상하부 많죠. 나는데 머리는 우리가 꽈샤에서는, 음, 여갈법이라고 하는 여갈법을 써요. 그래서 두개골이라고 하는, 네, 이 봉합된 것들을 움직여서 얼굴형을 바꾸기도 하고, 그리고 그 안에 이미 잘 들어차 있는 여러 가지 대뇌, 소뇌, 연수, 시상하부까지도 우리가 잘 관리가 될 수 있도록 여갈법을 통해서 관리를 합니다. 물론 이제 두피 관련해서는 머리카락이 우리가 굵어지기도 하고 많이 나기도 하고 잘 빠지지도 않고, 그리고 이제 안으로는 모유두, 모모세포 쪽에서 정맥과 동맥이 연결이 되어 있죠. 어, 그곳에서 이제 우리가 먹는 모든 이제 음식물, 영양분을 잘 흡수를 해서 머리카락이 잘 자랄 수 있도록 해주는 이제, 어, 메커니즘이고요. 보통은 그래서 이제 머리카락을 가지고 우리가 이제 온몸의 전신의 건강과 이런 것들을 또 파악하는 그런 경우도 있잖아요. 그래서, 어, 보통은 이제 머리카락 하나를 이렇게 뭐 검사를 하게 되면은 그 안에 어떤 성분이 들어있는지를 대해서 다 나오기 때문에, 그래서 보통 이제 국과수나 이런 쪽에서도 뭐 마약류나 뭐 그런 거 있잖아요. 향정신성으로 분류되는 이런 약물들을 복용을 하신 분들을 머리카락을 뽑아서 이렇게 이제, 어, 검사를 해보면 그런 성분이 나온다라는 거죠. 그게 바로, 바로 이제 그 모모세포 모유두 바로 밑에 있는 연결되어 있는 정맥과 동맥을 통해서 우리가 먹는 모든 음식물이 어디로? 머리카락으로 다 간다라는 거죠. 그래서 육 개월 전에 내가 무엇을 먹었고, 현재 삼 개월 전에 뭘 먹었고, 오늘 무엇을 먹었는지가 머리카락 속에 정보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일단 그런 정보는 정보고, 야, 우리는 이제 머리카락을 어떻게 하면 잘 자라고 숱이 많아지고 나이가 먹어도 머리카락이 빠지지 않는 그 에너지를 간직할 것인가, 이게 중요한 거죠. 그래서 꽈샤에서는 여갈법을 통해서 저희가 하는 리본꽈샤는 전자기력을 갖고 있기 때문에 정말 탁월한 효과가 나옵니다. 그래서 열 명을 관리해 놓으면 열 명이 다 머리카락이 너무 많아지고 굵어지고, 네, 미용실에 가면은 뭐 원장님들이 머리카락이 왜 이렇게 좋아졌어요? 라는 말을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저도 머리카락이 많습니다. 그리고 숱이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제 파마를 전체를 다 하기에는 너무 부담스러운 머리가 돼버렸어요. 그래서 미안하기도 해요. 미용실에 가면 숱이 많으니까 네, 롯드를 많이 말아야 되잖아요. <laughs> 어쨌든 이거는 개인적인 사담이고요. 자, 그래서 여갈법을 통해서 머리를 관리하다 보면은 정말 정말 많은 효능들이, 효과들이 나오는데요. 일단은 이제 머리카락의 문제도 해결이 되지만 우리가 이제 백회라고 하는 혈자리는 우리가 백 가지의 어떤 질병을 다스린다 해서 동양의학에서는 백회를 굉장히 중요시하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백회라는 이 혈자리는 사실상 근거리와 장거리를 통해서 다 연결이 되어진 건데요. 어, 백회의 혈자리가 우리가 얘기하는 네, 저기 앉아서 딱 지기에 닿는 네, 항문하고도 연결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치질이라든지 이런 부분도 백회를 향해서 우리가 관리를 하는 거죠. 자, 바로 이제 백회 앞쪽으로 보는 머리가 이제 딱 이렇게, 어, 난 곳이 거기가 이제 심장이라고 하는 혈자리라고 했죠. 그게 바로 정신이 머무는 곳이다라고 했어요. 자, 그리고 뒤로 쭉 내려가면은, 네, 삼각, 이렇게 딱 뒤에 만져보시면 거기도 이제 삼각형 정도의 이제 그 뼈가 이렇게 잡히는 곳이 있어요. 거기가 내호라고 하는 자리가 있죠. 자, 거기에서 이제 조금만 내려가면은 움푹 패인 곳이 바로 아문이라고 해서 아문. 네, 뭐예요? 네, 우리가 이제 언어를 이제 담당하고 있는 혈자리예요. 그래서 그 아문이 막히게 되면은 보통 이제 말문이 막힌다라고 하는 혈자리예요. 내호라는 혈자리는 이제 그야말로 그 전기판으로 보면은 배전판이라고 봐야 되겠죠. 거기에서 이제 모든 네, 신경들이 다 연결되어져 있는 그런 통로들인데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내호라고 하는 혈자리 하나만 잘 관리를 해도 온몸으로 뻗어가는 신경들이 정말 네, 살아날 수밖에 없는 그런 관리하는 곳이다. 그래서 그곳을 관리를 잘 하시면 정말 좋아요. 그래서 다른 데를 열심히 관리하는 것보다 그렇게 요소요소 포인트를 관리를 열심히 하는 것보다 네, 쉽게 효과를 볼 수 있는 자리들이다라는 거죠. 그래서 배우셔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아문 옆으로 보면 이제 풍지, 풍부, 이제 뭐 천주 이런 혈자리들이 굉장히 중요한 코드들을 가지고 있는 네, 혈자리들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풍지 하면은 네, 풍지에 문제가 생기면 풍지 박살난다, 뭐 이렇게도 표현을 합니다. 동양의학에서는. 그래서 이제 우리가 어, 풍이 왔다, 이거는 풍자가 들어가는 혈자리가 막히면 모두가 다 풍이 옵니다. 실제로. 그래서 미리미리 관리하셔서 풍이 오지 않는 그런 네, 건강한 삶을 누리셔야 됩니다.
그래서 두개골 하나를 관리함으로 해서 얼굴형이 바뀌고 또 두개골 하나를 네, 관리를 열심히 해서 머리가 샤프하게 스마트하게 네, 똑똑해지고 창의력을 가질 수가 있고요. 그리고 실제로 풍해에 네, 노출이 되지 않는 그런 건강한 몸이 되기도 하고요. 그래서 어혈을 풀어내고 결절을 풀어내고 네, 우리가 하고 있는 이 독소들을 완전 찌꺼기들을 빼낼 수 있는 방법들이 바로 꽈샤를 통해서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두통이 심하거나 머리가 무겁거나 그리고 이제 정말 어, 어지럽고 곧 뭐 터질 것 같아요. 막 이런 머리들이 하기만 하면 시원해지니까 눈도 밝아졌어요. 이렇게까지 얘기를 실제로 많이 듣는다라는 거죠. 어쨌든 요즘 현대인들은 머리에 열이 너무 많아서 우리가 수승하강이라고 해서 우리가 이제 머리는 맑고 어, 발은 따뜻해야 된다. 이제 그런 두한종열이라고 하는 그런 동양의학의 그리고 자연의학의 리시가치조라는 선생님이 말씀을 그렇게 하셨어요. 가장 쾌적한 상태의 건강한 삶은 무엇입니까? 했는데 바로 그게 두한종열이다 라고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저희는 그러한 원리를 잘 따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머리는 항상 차갑게, 발은 항상 뜨겁게 했을 때 우리의 몸이 온전하게 건강해진다. 이제 메커니즘은 이제 그런 거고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열이 계속 이제 위로 올라가서 머리 쪽으로 올라가게 되면 숙면을 취할 수가 없죠. 첫 번째. 그리고 깊은 잠을 잘 수가 없어요. 그래서 늘 잠을 자도 피곤하고, 네, 푹 자지 못해서 늘 피곤한 그런 분들은 네, 발을 쭉 뻗으셔서 발을 네, 하늘을 향해 있는 곳을 가슴 쪽으로 쭉 당기는 거 오 회 정도만 하고 주무셔도 숙면을 취할 수가 있거든요. 그렇게 쭉 당겨서 앞쪽으로 오 회 정도 하게 되면 수승하강이 실제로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꽈샤를 하면 더욱 좋지만 꽈샤는 물론 이제 잘 배우셔서 잘 하셔야 되는 거죠. 그래서 그런 열 때문에 실제로 이제 탈모가 너무 많이 일어나기도 하고 탈모가 일어남으로 해서 또 스트레스를 받게 되고 해서 이제 더 문제가 생기는데 네, 꽈샤를 열심히 여갈법을 통해서 하시게 되면은 정말 맑은 머리 그리고 창의력이 생기는 머리, 쾌적한 하루, 정말 같은 시간이지만 정말 다른 시간을 맞이할 수가 있습니다. 어쨌든 두피 관리는 여갈법을 통해서 하는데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그러한 꽈샤입니다. 그래서 리본 꽈샤를 통해서 정말 행복하고 즐겁고 정말 오늘 하루 얼마나 행복하게 잘 살 수 있는지에 대해서 알게 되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드리면서 오늘은 여기에서 마치는 걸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